일 번 트랙부터 들어보겠습니다. Rush Hour죠, Rush Hour.
음, 나... 기현 씨 이거 어떻게 녹음 좀 순조롭게 진행됐습니까?
이거? 이거요? 저 한 이십 분 만에 끝났어요.
어,
네. 근데 참 하면서도 든 생각이 뭐냐? 아, 이번 이 노래도
높구나?
높구나 정도가 아니에요, 이거.
렌가요?
이게 예, 그냥 그냥 훅이 막 도, 도샵 막 이렇게 가는 것 같은데 그냥 훅이.
<laughs> 아이고야. 아이고 높다.
그래서 아, 이게 제가 처음에 이제 주헌 씨가 곡 만들 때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. 형, 전화 왔어요.
높냐고.
형, 형, 넷, 넷! 이거 어때 형? 해봐, 해봐. 이거, 아, 아, 제, 주헌이 직접 내지 않았고 이거 이렇게 들, 들려줬어요. 형 혹시 괜찮아? 제가 그때 제가 뭐 하고 있었어요. 뭐 메이크업을 하고 있었나? 뭐 하고 있어가지고 자세 체크를 못하고 넷, 넷, 넷! 어, 괜찮은데? 이제 그게 이제, 이제 발단이 된 거죠.
아,
그래서 이제 이렇게 키가 잡히고 아, 라이브가 쉽지 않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.
그래도 이십 분 만에 끝난 거면 되게 순조롭게 녹음.
녹음은 쉽죠. 근데 이제 무대할 때가 걱정인 거죠.
어, 아유, 저도 녹음 자체는 되게 순조롭게 했는데 그 Eat This, Rush Hour 이거를 형들이 자꾸 그 느낌을 너무 추상적으로 얘기를 하고, 그러니까 예요 형들이라고 디렉터 보는 형들이 너무 추상적으로 얘기를 해서 그 그걸 느낌 잡는 데만 조금 많이 걸렸던 것 같아요.
<laughs> 무대할 때가 걱정인 거죠. 음. 음. 러시아워. 샤워. 어. 음. 음. 시간이 좀 걸리고.
예, 그리고 그렇게 했더니 아니다, 다시 한 번만 뭐 다른 느낌으로 해보자 해가지고
어떤 느낌이었어요? 약간 쫀득쫀득하게 약간 요렇게?
조금 완전 섹시하게 했다가 아 너무 섹시한 것 같아. 그러면 그냥 쿨한데 좀 섹시하게. 뭐, 뭔 소리예요 이게?
쿨한데 섹시한 거 약간 그런 거죠.
뭐 <laughs> 살짝 펑, 펑, 펑쿨 색자 뭐 이런 느낌 좀 해야 되는 건지 어떻게 하지 하면서 저 혼자서만 이렇게 여러 번 몇 번 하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잘 나왔어요.
약간 <laughs> 덩굴 섹시한. 음. 근데 저 개인적으로 러시아워의 창균이 랩 파트가 참 잘 썼다고 생각을 해요.
감사합니다.
박자를, 아, 뭔가, 어, 어, 박자를 되게 잘 짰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
네. 다 엇박이에요. 감사합니다.
네, 그래서 주헌이가 이제 모니터본을 들려줄 때도 어, 오, 창균이 랩 잘 썼는데? 이 생각을 했죠.
아 이게 사실 Gambler 이후에 제가 Gambler 때는 그 일방적인 라인을 안 짜고 Feel Alive 이런 거 좀 하고 그랬으니까 아 이번엔 또 뭘 해야 되나라는 이제 고뇌의 시간에 빠지다가 그냥 그래 박자나 가지고 놀자 이렇게 했더니 좀 잘 나온 것 같아요.
음. 음, 음. 좋습니다.